안녕하세요. GLOMAD입니다. 오늘은 사장학개론 중 충고를 무시해야 할 때입니다. 어, 경험상 사업가는 충고를 들어야 할 때보다 충고를 무시해야 할 때가 더 많다. 모두 충고라는 명분이 있지만 사실은 참견, 비난, 의견, 잘난 척, 무시도 충고라는 가면을 쓰고 있다. 그래서 사업가들은 고집이 있어야 한다. 이 고집은 자기의 명확한 가치 기준을 만들고 그 기준을 지키겠다는 의지다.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면 소비자의 전반적 평가로 개선해야 한다. 사업은 평균을 구하거나 다수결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사업가의 고집은 선이다. 사업가의 고집이 장점으로 나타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다. 일단 분야에 대한 확고한 주관이 있어야 한다. 한 사람의 전문가가 아닌 여러 전문가의 의견을 교차 확인하는 버릇도 있어야 한다. 남의 비난이나 평가에 감정이 상하지 않아야 한다. 화를 내는 고집은 주변 사람들의 창의성을 말살하기 때문이다. 특히 고집을 부리는 이유가 우월감이 아닌 이성적 판단에 기준해야 한다. 철저하게 현실에 기반을 두고 내가 하고 싶은 그 일을 이루겠다는 생산적 고집이어야 한다. 만약 판단이 틀렸다면 사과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 다음에도 고집을 피울 수 있다. 그러면서 김승호 회장님은 사업적 고집과 개인적 고집을 구분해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예를 들면 어, 다른 사람들은 모두 한식당에 가자는데 혼자 중식을 먹겠다고 버티는 것, 이런 거는 고집이 아니라 배려를 모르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리고 어, 다음 몇 가지 상황에서는 충고를 당연히 무시해도 좋다고 말씀하시는데, 본인의 가치나 신념에 반하는 경우, 혹은 특정 상황과 관련 없는 충고, 이런 충고는 무시하는 게 좋고, 어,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 내린 충고라도 자신에게 맞는 솔루션을 찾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업은 남과 내가 다르기 때문에 성공하는 것이다. 사업은 보편적 결정이 아닌 특이 결정이 많다. 그러니 남들의 충고를 귀담아 들으면 그런 특성이 나올 수 없다. 결국 평균적 결정만 하게 된다. 어, 이 부분이 워런 버핏의 영원한 파트너죠. 찰리 멍거의 평균을 따라가면 평균 수준으로 머무른다, 이 말이 떠올랐고, 이걸 보면서 성공 철학 이런 것들은 내용이 연결되고 반복되는 게 참 신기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것들을 익히고 반드시 제 삶에 적용하자 이런 다짐을 하게 됐고, 어, 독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